안녕하세요. 운동이야기의 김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질문을 메일로 주셨어요. 어, 메일로 질문을 주신 분은 어, 유소란님께서 질문을 주셨는데 GBC 트레이닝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거든요. 상당히 그 길게 내용을 그 주셨는데 여기 요약을 해보니까 아, GBC 프로그램은 어떤 사람에게 추천을 하고 어떤 사람은 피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이게 이제 첫 번째 질문이고요. 그 다음에 아, GBC 트레이닝은 격렬한 무산소 운동 이후에 더 숨이 찬 이유는 무엇이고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까요? 이것이 이제 두 번째 질문이다. 이렇게 어, 질문을 주셨거든요. 자, 일단 그 GBC 트레이닝은 사실 저도 좀 생소하고 아, 직접 그 보지를 못해서 좀 이제 문헌으로 좀 찾아봤더니 이런 것이 GBC 트레이닝이다 나와 있더라고요. GBC 트레이닝은 여기 보니까 약자로 German Body Composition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독일에서 어, 처음 그 개발한 그런 그 운동 프로그램 같은데 어, 독일에서 개발한 body composition. 우리 body composition은 신체 조성 뭐 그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어, 몸의 구성 성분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트레이닝 방법을 아, GBC 트레이닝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또 지브이씨라고 하는 그런 트레이닝 방법도 있어요. 일단 GBC 트레이닝이 추구하는 것은 뭐냐면 어, 제가 찾아보니까 젖산 수치를 증가시킴으로써 체지방을 감소시킬 수 있다. 이렇게 얘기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아, 성장 호르몬을 증가시켜서 성장 호르몬을 증가시켜서 근육량을 증가시킬 수 있다. 이러한 것들을 위한 아, 트레이닝 방법이 German Body Composition 트레이닝이다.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트레이닝 방법을 제가 좀 자세히 좀 알아보니까 보통 무슨 운동을 하냐면 웨이트를 하는 걸로 되어 있거든요. 웨이트 중에서도 상당히 고강도에 해당하는 웨이트 트레이닝 방법이에요. 그래서 보니까 보통 이제 리프트 동작들을 좀 많이 취하는데 이러한 웨이트 동작을 취한 후에 삼십 초간의 휴식을 보통 취하고 이러한 것들을 십이 회 정도, 십이 회 정도 반복. 어, 그러니까 아, 알엠이라고 우리가 표현하는 것이죠. 십이 회 정도의 알엠으로 운동을 하는 건데, 보통 몇 주 이상을 하냐면 육 주 이상, 육 주 이상 운동하는 프로그램으로 짜여져 있는 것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더블유비씨 운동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일단 아, 이 지비씨 프로그램에서 강조하는 젖산 수치를 증가시켜서 체지방을 감소시킨다. 이거에 대해서 좀 제가 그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는 것은, 일단 젖산 수치가 증가된다는 것은 우리가 쉽게 어, 알고 있는 해당 작용이 가속화되어 있는 운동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바꿔 말하면 고강도 운동 시에 뭐가 많이 발생하죠? 젖산 축적이 크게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이 지비씨 프로그램 트레이닝 자체가 상당히 고강도의 웨이트 운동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고, 젖산 수치가 증가함으로써 체지방을 감소시킨다. 글쎄요, 이건 좀, 어, 아이러니한 얘기인데, 어떻게 보면 젖산 수치가 증가하게 되면 고강도 운동을 실시하기 때문에 뭐가 증가할 수 있냐면 근육량을 증가시킬 수가 있거든요. 되게 이제 고강도 운동을 우리가 이제 하게 되면 근육에 이제 파열이 생기고 그 파열을 복구하는 과정에서 이제 큰 비대 현상이 일어나니까 근육량을 증가시킨다, 이런 개념은 좀 맞는 것 같은데, 바꿔 말하면 또 고강도 운동하게 되면 근육량이 증가하니까 전체 체구성 중에서 체지방을 줄이고 근육량을 증가시켜서 체지방이 차지하는 비율을 근육량으로 메꿀 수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뭐 체지방이 감소할 수 있다, 이렇게 뭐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이게 직접적으로 체지방을 감소시킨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다, 이렇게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요. 다만 성장 호르몬이 증가하게 되면 성장 호르몬이 증가하게 되면 체지방을 감소시킨다는 것은 좀 얘기가 어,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 몸에 지방이 많이 축적이 되잖아요. 그것은 뭐, 어, 어, 성호르몬의 뭐 부족에 의해서도 생기는 거고, 그 다음에 성장 호르몬의 부족에 의해서 생기는 것도 이유가 있어요. 그 외에도 다양한 호-, 호르몬들이 관여해서 체지방을 또 증가시키기 때문에 어쨌든 성장 호르몬의 증가가 체지방을 감소시킬 수 있는 방법은 맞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이 들어요. 자, 결론적으로 이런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고강도 운동을 실시함으로써 어, 이러한 그, 어, body composition의 변화를 유도할 수 있다라는 것은, 어, 당연히 뭐, 어, 합당한 그런 그 훈련 방법이다, 이렇게 얘기, 예상이 되고, 삼십 초간의 휴식을 둔다는 것은 고강도 운동을 할 때 근육에 저장되어 있는 에너지 소스가 고갈되기 때문에 그 고갈된 에너지 소스를 채워주기 위해서 삼십 초간의 휴식을 두는 것은 굉장히 바람직한 운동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따라서 십이 회 정도의 알엠이면 굉장히 고강도거든요. 그래서 보통 십이 회 알엠의 이하로 운동을 하게, 하게 되면 주로 이제 근력을 키우게 되는 거고, 십이 알엠 이상을 하게 되면 우리가 어, 근지구력을 키우는 그 운동 강도라고 보기 때문에 지금 이 GBC 프로 트레이닝 방법은 상당히 고강도에 어, 해당하는 운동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구독자님께서 이제 궁금해 하셨던 것들이 뭐였냐면, 그러면 이런 GBC 운동은 어떤 사람이 해야 되고 어떤 사람은, 어, 피해야 되는지 이에 대한 질문을 해주셨거든요. 자, 첫 번째, 이 GBC 프로그램에 도움이 된다는, 또 필요한 사람은 일단 뭐죠? 근력이나 근육량을, 어, 증가시키기 원하는 사람들은 해야 되겠죠. 어, 하지만 이 운동 자체가 고강도이기 때문에 아마, 아, 젊은, 어, 젊은 adult, adult 분들의 위주로 이 운동을, 어, 권장드리고 싶고, 만약에 이제 중장년층에서도 굳이 한다고 하면 이 알엠이라는 거 있잖아요. 알엠. 이게 결국 이제 중량에 따라서 알엠이 변하게 되기 때문에 이 알엠에 좀, 좀 신경을 써서 아니면 좀 낮게 낮춰서 실시하는 방법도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근육량을 증가시키게 되면 당연히 체지방 감소도 유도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다이어트를 원하는 사람한테도, 어, 이런 그, 어, GBC 프로그램이 뭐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어, 근력과 관련된, 근육량과 관련된, 또 이런 근력이 크면 또 기초대사량도 커-, 커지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원하는 사람들한테도 좀 권장할 수 있는 그런 운동 방법이다. 그러면 운동을 피해야 되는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들이냐? 일단 고강도 운동이기 때문에 일단 체력이 저하된 사람은 좀, 어, 힘든 운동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일단 좀 피하는 게 좋을 거고요. 그 다음에 리프트 동작들을 많이 취하기 때문에, 에, 근육의 관절에 좀 이상이 있으신 분들은 좀 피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골다공증이라든가 골연화증이 있는 분들한테는 조금 조심스럽게 운동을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비만인들 있죠. 어, 관절에 무리를 많이 가시는 분들은 리프트 동작 자체가 어, 엄청난 그 하중을 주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분들도 좀 피해야 될 그런 상황 같고요. 그 다음에 굳이 또 하나 더 얘기하자면 어, 아주 심한 고혈압 환자들도 이러한 운동은 좀 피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어, 질문하셨던 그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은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질문은 뭐였냐면, 고강도 이렇게 훈련, 지비씨를 하고 난 다음에 운동이 끝난 다음에 운동 직후에 더 숨이 차다, 이런 질문을 하셨거든요. 왜 운동이 그 끝난 다음에 더 숨이 찰까요? 자, 이것은 어떻게 설명을 그 제가 드리고 싶냐면, 이게 이제 산소 섭취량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이제 운동 시간, 여기까지 운동을 하고 여기가 이제 휴식을 취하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운동을 할 때 산소 섭취량이 이렇게 증가를 하게 되겠죠? 그렇죠? 산소 섭취량이 이렇게 증가를 해요. 그 다음에 운동이 여기서 운동이 끝난다고 해서, 운동이 끝난다고 해서, 어, 산소 섭취량이 이렇게 바로 떨어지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운동할 때 숨을 이렇게 쉬잖아요. 그러니까 운동할 때 이제 이런 호흡을 통해서 산소를 공급해 주다가 운동이 끝나면 했던 그런 숨소리가 바로 정상으로 돌아오지 않고 운동이 끝난 다음에도 이렇게 숨이 계속 차는 거죠. 이걸 전문적인 용어로는 이피오씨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제가 이제 카드로 연결해서 이피오씨에 대한 내용을 어, 카드로 올려 드릴 테니까 그 카드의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운동이 끝난 다음에도 이렇게 서서히 감소하긴 하지만 보통, 어, 안정시 수준 이상으로 이렇게 산소가 쓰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산소가 쓰인다는 것은 뭐죠? 숨을 계속해서 헐떡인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운동 강도에 따라 달라져요. 운동 강도가 낮으면 이 운동이 끝난 직후에 숨은 적게 헐떡이게 되고, 만약에 운동을 강하게 하게 되면 당연히 운동이 끝난 다음에도 더 많은 양의 숨을, 어, 산소를 공급하기 때문에 헐떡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운동이 끝난 다음에 왜 더 숨을 그 헐떡일까? 아까 얘기했죠? 이 운동 자체, 지비씨 운동 자체는 상당히 고강도 운동이에요. 하지만 그래서 이제 그 폐가 막 이렇게 막 그 폐활량이 딸려서 이렇게 이런 그 숨을 크게 헐떡이는 게 아니라, 운동이 끝난 다음에 이와 같이 숨을 헐떡이는 이유는 우리 몸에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몇 가지만 예를 들어 볼게요. 첫 번째는 고강도 운동할 때 에너지가 쓰였잖아요. 그 에너지라는 것은 뭐냐면 에이티피라는 건데, 이 운동이 끝난 다음에 고갈된 에이티피 고갈을 채우기 위해서, 채우기 위해서 이 산소를 저희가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운동 중에 생긴 젖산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젖산을 제거하기 위해서도 산소를 쓰게끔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러 가지 이유겠지만 운동을 하게 되면 이제 호르몬 같은 것들이 나오거든요. 에피네프린이라든가 노르에피네프린 같은 것들이 분비되는데, 이러한 호르몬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산소가 쓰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체온이 상승했잖아요. 운동하니까. 운동할 때 상승했던 체온을 제대로 정상으로 되돌리기 위해서 산소를 쓰기도 하고, 어쨌든 운동이 끝난 다음에 우리가 숨을 헐떡이는 이유는 이러한 여러 가지 현상을 다시 원래 상태로 되돌리기 위해서 그 많은 산소를 쓴다. 그런데 그 숨을 헐떡이는 그 정도가 운동 강도에 달려있다. 운동을 고강도로 하게 되면 더 많이 숨을 헐떡이는 이유가 여기에 원인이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질문해 주셨던 유소연님의 질문에 대한 충분한 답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질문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큐 앤 에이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